법관 대표회의가 특정 재판 결과를 안건으로 올린 건 처음입니다. 법관 대표회의는 이천 년대 초반 진보 성향 법관 모임인 우리법연구회 회원들의 주도로 만들어져 지난 이천십팔 년 김명수 대법원장 당시 제도화됐습니다. 티비조선 류태영입니다.
네, 보신 것처럼 민주당이 이례적으로 빠르게 법안 철회를 지시하긴 했습니다만 사법부에 대한 압박 기조를 완전히 거둔 건 아니라는 평가가 많습니다. 어떤 점에서 그런 건지, 앞으로 민주당은 어떻게 움직일지 뉴스더에서 정치부 최재용 기자와 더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 기자, 어떻게 봐야 될지 모르겠는데 각 의원이 형식적으로는 개별적으로 법안을 냈던 거잖아요. 이걸 당 지도부가 철회하도록 지시하는 거 흔한 일은 아닙니다. 어떤 배경이 있습니까?
네, 정확히는 지금 중앙선대위가 이 철회 지시를 내렸는데요. 이 그동안 조희대 대법관 청문회나 탄핵 움직임 또는 사법부 흔들기로 비춰질 만한 압박 발언들 민주당 내부에서 적지 않았었습니다. 그때마다 당 내에서는 중도층 이탈을 우려하는 목소리 적지 않았습니다.
사법부 흔들기에 대해서는 결국 왜 잘 나가는데 왜 저런, 저러나. 저, 저건 지금 오히려 지금 표를 지금 갉아먹고 있다고 보는 건데. 음.
네, 그럼에도 당내 강경파의 압박 수위는 누그러들지 않았는데요. 그러다가 최근 이재명, 김문수 두 후보 간의 지지율 격차가 줄어드는 그 추세를 보이면서 조치에 나선 것이 아니냐 이런 해석이 나왔습니다. 계엄 심판으로 치러야 할 선거의 구도가 사법부 장악에 대한 견제 구도로 흘러갈 수 있다, 이런 우려의 목소리도 내부에서 나왔다고 합니다.
네. 자, 근데 민주당이 오늘 철회한, 철회를 지시한 법안, 그 이틀 전에 이재명 후보가 뭐 자중해라 이런 지시를 했다고 해요. 그런데 이 후보가 해당 법안들 정말 몰랐을까요?
네, 오늘 이 후보가 언론에 설명한 대로라면 그 취지 몰랐습니다. 특히 이 후보는 대법관 증원 문제나 대법관 자격 문제는 당에서 공식적으로 논의한 바가 없다, 이렇게도 밝혔는데요. 그런데 이 대법관 증원 법안은 지난 십사 일 국회 법사위에 상정된 이후에 소위로 회부된 상태인데 그때부터 이미 관련한 보도들이 쏟아지면서 논란이 된 바가 있었습니다. 이재명 후보 역시 앞서 깨끗한 법정을 언급하면서 사법부를 향한 당내 강경 기조에 힘을 실어줬던 측면이 있습니다.
최고의 보루가 자폭을 한다든지 최고의 보루의 총구가 우리를 향해서 난사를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고쳐야죠.
네, 오늘 법안 철회 지시 역시 이재명 후보가 아닌 선대위가 내린 거다 이렇게 당에선 밝혔는데 여론의 부담을 이 후보에게까지 미치지 않도록 하려는 일종의 분리 전략으로 보이기도 합니다.
네, 그때 뭐 깨끗한 손 이런 이야기도 했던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어쨌든 민주당은 속도 조절에 나선 건데 사법부를 향한 압박 움직임 당분간은 없을까요?
일단은 일시 중단이다 이렇게 보는 게 더 맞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재명 후보 발언이나 선대위의 설명을 보면 철회를 지시한 법안들의 취지까지는 부정하는 게 아니죠. 필요는 한데 지금은 논의할 시기가 아니다. 이런 결론입니다. 특히 조희대 대법원장 특검법이나 법을 왜곡한 판사들을 처벌하는 법 왜곡죄 이런 법안들, 사법부 압박용으로 해석될 수 있는 법안들이 여전히 법사위에 계류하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에서는 그 시기라는 것이 바로 선거를 말하는 것이 아니겠느냐면서 집권하게 되면 곧바로 사법부 장악을 추진할 것이다 이렇게 내다보고 있습니다.
네. 자, 근데 국민의힘에선 이른바 이재명 방탄 법안 이렇게 이름 지은 것들 그건 그대로다 이렇게 주장을 하는데 그렇습니까?
네, 맞습니다. 이 대법원에서 유죄 취지로 파기환송.